오레오
오레오 오레오 yomiyami
챌린지 딸기 오레오
탑쌓기 대결 시작! 빵. <laughs> 나는 딸기 오레오. 음, 이번엔 딸기 향이
빠.
벌칙. 짠!
어? 이건 그냥 오레오인데?
고추냉이 오레오.
못 삼키겠어.
<laughs> 초코 오레오 대결!
빨리 옮기기 대결! 준비 시작!
우와!
어, 또 졌어.
음, 짠!
와. 나도.
잠깐!
응?
벌칙!
응?
Twin Drops.
아, 너무 쉴 것 같아. 아, 아 너무 쉬워. 아. 오렌지 오레오
많이 올리기
대결
시작!
음, 예! 내가 이겼다!
인중이 너무 아파. 짠! 우와, 맛있겠다.
음, 벌칙 오이 오레오.
에? 이게 뭐야?
<laughs> 어, 소리가 이상해.
초코맛 나는 오이로 바뀌었어.
<laughs>
아, 별로야 별로.
오레오, 우유, 불닭 소스.
오, 오, 오?
이긴 사람 고르기 가위가위보! 가위가위보! 나이스! 나는 우유!
나는 오레오.
어? 아니, 너는 불닭 소스.
안 돼.
역시 오레오엔 우유지.
우와, 와.
아, 많이 먹어.
괜찮아? 야, 우, 우유 먹어. 아이고, 없네.
물, 물 주세요!
아! 짠! 오레오 아이스 샌드!
아, 살 것 같다. 쿠키앤크림 아이스크림!
오!
음!
이건 민트 맛이야!
이 입에서 치약 냄새나! <laughs> 무지개 크림 오레오.
와!
그리고 스팸 오레오. 웃음 참기 대결!
대결!
띠리리리리리. 아, 졌어!
아, 나는 무지개 오레오.
나는 스팸 오레오.
맛있겠다.
잘 먹겠습니다.
어. 완전 맛있어. 음.
우와! 진짜 맛없어! 오레오랑 안 어울려! 우와!
안녕.
안녕!